안녕하십니까, 박배우입니다. 에, 각국에 다 헌법이 있죠. 뭐 불문헌법도 있고 성문헌법도 있지만은 뭐 국가 조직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세우는 게 헌법이죠. 그래서 그 헌법은 또 디테일하게 모든 부분을 갖다 자세히 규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헌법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영향을 받는데, 그래서 헌법학자들 참 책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느끼는데, 전번에 한번 대통령의 형사 불소추 특권, 재임 전 기소된 형사재판을 포함하기 때문에 계속 재판을 진행해야 한다, 이런 주장. 근데 이건 맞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말. 그러니까 헌법 제팔십사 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명확한, 요즘 우리나라 일사들이 국회에 얼마나 많이 진출돼 있, 진출돼 있는데 국회 안에서 요거 하나 제대로 정립이 안 돼 있는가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전에, 그 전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어떤 뭐 재판에 관여이 됐거나 그건 받아야지 당연히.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일반 시민이었다가 어떤 경우에 대통령이 선출되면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그걸 갖다가 그 사람의 신분을 귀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다들 대통령을 할 수 없으니까 한 사람한테 그 권한을 위임해주고 당신이 오 년 동안 국가를 다스려 봐라 라는 얘기지, 한번 대통령 하면 영원히 대통령이고 모든 특권이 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헌법의 백팔십사 조 이 해석을 갖다가 신문에서 지금 이걸 갖고 얘기한 것 자체가 얼마나 이게 우스운 일입니까? 내란 또는 외환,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내란이나 외환을, 외환의 죄를 범하면은 대통령 자리에 있더라도 바로 소추를 해야 되고 탄핵을 해야 되는 거죠. 탄핵할 경우도 없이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재직 중에 끝나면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걸 갖다가 어떤 친구들은 대통령이 되면은 그 전에 재판 받았다고 전부 다 수도시키고 대통령의 자리를 끝나고 나서 그러면은, 그런데 그게 왜 그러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대통령이 얼마나 막중한 임, 중요한 업무를 하는데 그때 재판을 받고 그러면 돼, 그러면은 재판받고 있는 사람들을 대통령으로 안 뽑아야지. 당에서 공천을 안 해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답답한 일입니다. 왜 가장 상식적이고 객관적인 것 갖다가 판단 안 하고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가냐 이거지. 이런 상황이 있을 때 황도수 건국대 법학 전문대학원 교수님이 정확하게 중앙일보 칠월 삼일자로 지금 써놨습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 형사소추 논쟁과 관련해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학점을 낙제점 F라고 했다. 과거 본인이 교수했다는 점을 내세우며 상대방을 자기 학생인 양 얕잡아 본 것이다. 이런 접근은 대통령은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는 조항에 관한 건전하고 진지한 여론 형성을 희석하며 희화한 측면이 있다. 헌법 제팔십사 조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는 물론 조 대표도 결코 피해갈 수 없는 법조문이다. 선거일 현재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는 자는 대통령 피선거권이 없다는 대통령 자격에 관한 조항이기 때문이다. 피선거권이 없다면 당연히 당선 무효이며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을 경우 대통령 그날로 곧바로 퇴직해야 한다. 현재 이 전 대표와 조 대표는 형사재판이 진행 중인 피고인이다. 당사자들이야 팔십사 조 소추 개념을 넓게 잡아 소추는 말할 것도 없고 형사재판도 비켜갈 수 있다고 해석하고 싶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선 소추는 소추의 수행을 더한 것이라는 이론이 전개돼야 된다. 전제돼야 된다. 본인 생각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조 대표는 국가소추주의를 제시했다. 국가소추주의는 공소는 검사가 제기하며 수행한다는 형사소송법 제이백사십육 조의 제목으로 붙어있는 용어다. 조문 내용의 공소제기, 소추, 소추와 공소 수행이 모두 포함되고 있으니 국가소추는 소추와 수행을 모두 포함한다는 논리다. 그래서 헌법 제팔십사 조는 소추와 공소 수행을 모두 불허함으로 재판을 진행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게 어떤 해석입니까? 아전인수라고 그러죠. 아전인수. 경강부여라고 그러고. 에, 그러나 헌법 제팔십사 조 문구 그대로를 보자. 대통령은 재직 중 소추를 받지 아니할 뿐이다. 따라서 재직 전 형사재판이 진행되고 있었다면 그 형사재판은 그대로 진행함이 마땅하다. 만일 재직 전 진행되던 형사재판을 중지시키려고 했다면 헌법은 재직 중 형사재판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명시했을 것이다.
법 논리의 관점에서 법은 신청과 변론을 개념적으로 확실하게 구분한다. 형사소송법은 공소, 소추나 신청과 공판, 수행과 변론을 조문이 아니라 장을 나눠 담은다. 공소는 검사의 권한이고 공판은 법원의 권한이기 때문이다. 공판에서 검사는 당사자일 뿐이다. 소추는 소추이고 소송 수행은 소송 수행이다. 어찌 소추는 소, 소송 수행까지 같이 될 수 있겠는가? 결코 함께 갈 수 없는 사항이다. 정확하죠. 조 대표가 언급한 형사소송법 이백사십육 조는 소추 개념을 설명하는 조항이 아니라 공소의 제기와 수행을 국가, 즉 검사가 담당한다는 것을 밝히는 조항이다. 국가가 형사소송에서 청구인 측을 담당한다는 의미다. 여러분 제한된 어떤 그 해석을 갖다가 포괄적으로. 그러면 헌법은 팔십사 조를 만들었, 만들었을까? 일단 대통령이 되고 나면 임기 오 년 동안은 신분을 온전하게 보장하는 것인가? 아울러 대통령의 피선거권 공무원 자격에 관한 특권 조항인가? 이에 대해 대통령 자격 관련 범죄 여부에 대한 재판을 중지시키기 위한 조항인가? 혹은 국정 안정을 위해서 대통령 자격 분쟁 자체를 중지하기 위한 조항인가? 만일 이런 취지라면 대통령의 자격에 관련된 선거소송, 민사소송도 중지된다. 그러나 공직선거법상 선거소송, 파산 관련 민사소송은 임기 중에도 그대로 진행된다. 대통령의 권리와 권한대행을 규정한 헌법 칠십일 조는 팔십사 조와 연결되어 있다. 권리란 대통령이 취임했으나 재직하지 아니한 경우를 말하는데 대부분 헌법학자는 피선거권의 상실, 기타 판결의 사유로 자격에 이를 경우를 예를 들고 있다. 이는 대통령이 되었어도 재판이 계속될 수 있음을 전제로 한 해석이다. 역시 헌법학자시니까 헌법의 어떤 그 의미를 갖다 전체적으로 보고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똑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 우리 조국 대표는 그 서울대 법대에서 강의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헌법 부분은 강의를 안 하셨던 모양입니다. 이걸 참고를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팔십사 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논의가 되지 않도록 전번에 허영 그 헌법학자도 동일한 의견을 냈습니다. 허영 헌법학자님 그리고 교수님 황도수 건국대 법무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님의 의견이 저희들이 공부할 때도 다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아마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러한 그 내용이 다시 뭐 좀 논의가 되지 않도록 좀 예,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